지난달 이십이일 오참이 숨긴 아이폰 어떻게 됐을까요? 육 일 새벽 세 시 저희는 한 연락을 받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대부도 아이폰 수색은 그만하셔도 됩니다. 아이폰 코인을 찾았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그럼 많은 분들이 찾아다닌 아이폰 코인의 위치는 어디였을까요? 먼저 아이폰의 주인공과 인터뷰를 진행해봤습니다. 며칠 정도 찾으러 다니셨나요?
사 일 정도 찾았어요. 처음엔 이상한 곳에서 찾아서 오래 걸렸네요.
찾으셨을 땐 어떤 기분이었나요?
찾자마자 소리 질렀어요.
본인만의 보물찾기 노하우가 있을까요?
힌트가 도움이 컸어요. 키가 큰 사람이 유리하다는 것을 보고 잘 찾은 것 같네요.
실제로 찾으신 구독자님의 인터뷰에서 알 수 있듯이 어렵지 않은 장소, 습지 데크 첫 번째 정자에 숨겨두었습니다. 저희는 힌트 영상에서와 마찬가지로 키가 큰 사람에게 유리한 장소였던 정자에서 약간 높은 곳에 숨겨두었고 구독자분께서는 그 힌트에 집중해서 높은 곳을 집중적으로 찾아다니셨으며 정자 윗부분에 코인을 살짝 노출되어 있는 숨겨둔 코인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코인을 숨길 때 많이 고민했습니다. 상품에 비해서 난이도가 조금 쉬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요. 실제로 습지 데크에 숨긴 이후 영상을 올린 뒤 관리자가 다시 방문했을 때 많은 오참 구독자분들이 해당 정자에서 휴식을 취하고 계시거나 그 인근을 수색하고 계셔서 생각보다 보물찾기가 금방 끝날 것으로 추측했었습니다. 하지만 예상과는 다르게 많은 분이 찾고 계셨지만 아이폰 코인을 찾으시는 분의 연락이 없었죠. 저희는 그래서 고민했습니다. 더 쉬운 곳에 숨겼어야 했나? 힌트를 추가로 나가야 하나? 라는 고민을요. 누구는 저희가 실제로 코인을 숨기지 않은 사기꾼이다 라는 의혹을 제기하십니다. 저희는 실제로 숨길 때마다 해당 장소에 대한 인증사진을 미리 찍어두고 있습니다. 또한 찾으신 분들의 연락이 오면 원하시는 색상까지 골라서 바로 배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 남아있는 보물들이 있습니다. 에어팟이 숨겨진 인천대공원, 아이패드가 숨겨진 천안도 생각보다 쉬운 장소에 숨겨져 있습니다. 저희가 다음에 공개하는 상품도 어마어마한 상품들을 준비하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많은 분들에게 알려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추리 실력을 통한 보물찾기를 보여주세요.